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임마누엘의 은혜로 함께 하시는 주님의 승리가 여러분에게 함께하길 바라고, 특별히 오늘은 현충일을 맞이하면서 나라와 국가를 위해서 피 흘리며 이 나라를 지킨 선열들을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우리도 나라를 사랑하고 또한 교회를 사랑하고 더 나아가서 가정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한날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장 24절부터 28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24절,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에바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25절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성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27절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28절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엘가나와 한나 부부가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 사무엘을 데리고 이제 제단 앞에 나가서 제사를 드리고 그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서원식을 거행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제 나실인으로 평생 여호와께 드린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헌신의 결단을 하는 것이요. 내 생명을 주님께 드린다. 내 평생을 주님께 드린다. 내 일생을 주님께 드린다. 라고 하는 것은 평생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겠다는 각오와 결단인데, 이것이 한나와 엘가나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나가는 과정에서 첫 번째로 제물을 가지고 올라갑니다. 24절에 보면은 수소 세 마리, 에바 밀가루 에바 한 에바, 그리고 포도주 한 가죽 부대입니다. 주님 앞에 나갈 때는 서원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꼭 무엇인가 제물을 드리고, 신약에 와서 내 자신이 제물이 되고 내 중심이 제물이 되고 항상 앞에 뭔가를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나갔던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25절에 그래서 수술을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로 갑니다. 자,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한나가 엘리 제사장에게 나가서 그동안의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의 기도한 바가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허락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도에 응답받은 것을 간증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하나님께 평생 드리겠다고 하는 것을 배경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세 번째로 평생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서원하며 드리게 됩니다. 근데 드리게 된 배경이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하나님도 내게 응답하고 허락했기 때문에 나도 여호와께 드린다. 주고받는 관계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받은 은혜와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이 아이를 하나님께 평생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먼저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를 드리는 것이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기 때문에 감사해서 그분의 은혜를 보답하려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므로 내가 먼저 주님께 뭘 달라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내게 주셨기 때문에 감사해서 내 평생을 주님 앞에 드리겠나이다라는 이러한 서원적 삶을 살아가는 거지요. 그래서 참 사무엘을 하나님께 평생 드렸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나의 삶을 평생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그래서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주신 바 은혜가 크기에 독생자를 주셨기에, 천국을 주셨기에, 사랑과 성령님을 주셨기에 감사해서 나도 주님 앞에 헌신의 제물로 드립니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현충일날 이 나라, 이 민족, 이 조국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 채우셔서 주님, 예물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며 더 나아가서 받은 바 은혜가 있기에 나도 주님 앞에 평생을 드리는 서원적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